트위치랑 아프리카티비하고 헬렌은 유튜브와 페이스북으로 오시게.
딴 것도, 딴 것도 할 수 있어요. 라인 말고.
라인 말고요?
네. 존나 신기해.
솔, 솔저?
솔저, 솔저.
솔저 못하지만 할 수는 있어요.
어.
<clears throat> 이 시간부로 우리 모두 군인이다.
어, 저 때는 <laughs> 똑같은데. 어! 소름 돋는다. 라인 한번.
대단한 놈들, 내게 있은 녀석이 오래전 쓸어버렸었는데.
어.
개슈발.
스크라이브. 어.
개간지.
그 라인, 라인 한번 목 아프죠?
안 아픈데!
바로 이쪽 가라.
나이스! 석양충 같아! 저거 저거!
한조, 한조 나왔다.
내 새끼 만든다, 내 새끼!
오. 이거 공, 공, 공 있나?
야, 근데 얘네 왜 화음을 안 막냐?
왜 안 막아?
한조, 한조 나왔다. 한조 짤.
이제서야 막네.
위에.
됐어.
어이가 없네. 이걸 어이라 그래요. 어이.
빠질 줄 알았는데.
어이가 없네.
음, 뭐, 음성 변조예요?
아니요?
아, 아니네. 아.
아니다. 아주 잘하는구만. 아니, 솜브라의 순간이동기가 사냥꾼이 은밀하게 기다립니다.
아빠 선글라스.
솜브라타! 어, 어디서 한눈을 팔고 있나? 솜브라 같은 녀석. 위도메이커!
무슨 녀석이야?
석양 안 진다!
아, 좀 가만히 있질 못해.
우와! 멜짤! 내 힘을 느껴라!
이건 라인하르트 장애라.
야! 간다! 망치나가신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야! 자! 라! 하면 그렇다! 아!
디바, 여기 디바, 디바, 디바.
네.
<laughs> 오, 요.
어우, 어우, 좋다.
안녕하신가?
아, 뭐하지?
다른 거 해봐, 다른 거.
이 시간부로 우리 모두 군인이다.
세상 천지의 백수들이 여기 다 모였군.
개 잘하는데?
완벽해.
백수들이.
제대로 된 딜러였으면 좋겠군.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하나, 둘, 셋! 야! 와!
아, 좋아.
디바다!
세상 천지 한조충들이 저기 다 모였군.
거점으로 와라! 송하나! 송하나 짤! 여기 한 키벌레! 한 키벌레! 으따! 한 키벌레 짤! 부처님!
네.
부처인가?
어?
아, 미안.
<laughs> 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미안해.
야, 지금 뭘 들은 거지?
아무 말 대잔치 했네.
아무 말 대잔치 오져버렸고.
세종대온천님 추천 감사합니다.